자, 오늘은 간편장부로 홈택스에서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일반적으로 종합소득세를 신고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은 이렇게 지난 시간에 했던 단순 경비율하고 그리고 이번 시간에 하는 간편장부를 이용한 신고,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 될 거고요. 이제 그 다음 영상부터는 좀 특수한 업종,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임대사업자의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 좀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기부금에 대한 내용, 아니면 이월결손금을 작성하는 방법, 이렇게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좀 드릴 거고요. 일반적인 신고 방법은 대부분 간편장부나 아니면 단순경비율 영상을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간편장부로 종합소득세 신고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종합소득세 신고는 아시다시피 장부신고하고 추계신고가 있죠. 그리고 이제 장부신고는 복식부기하고 간편장부가 있는데, 이 복식부기는 이 장부 자체가 너무 어려워서 이거는 세무대리인 선임하시는 게 좋고요. 간편장부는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요 추계신고 같은 경우에는 기준경비를 사용하시는 분은 별로 많이 없으실 거고요. 단순경비율 대부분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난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고, 오늘은 요 간편장부입니다. 그리고 이 간편장부 오늘 말씀드리는 신고 내용은 간편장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은 아니에요. 이거는 이미 간편장부는 작성이 돼 있다고 가정하고 지금 신고에 대한 방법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간편장부는 이미 미리 작성을 해 놓으셨어야 돼요. 요건 제 다른 영상 간편장부 작성하는 방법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편장부를 이용해서 신고할 수 있는 유형은 대부분 받으시면, 안내문을 받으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간편장부 대상자 단순경비율 이렇게 받으시거나, 아니면 간편장부 대상자 기준경비율 이렇게 받으시거나, 혹은 모두채움 납부나 모두채움 환급 이렇게 받으시는 분도 일단 간편장부 대상자는 맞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원하시면 간편장부로 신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업자분들이 사업소득, 사업자 등록 하나 가지고 단일소득으로 사업소득만 있으신 분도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3.3% 원천징수하는 프리랜서 같이 그런 사업소득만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사업장이 2개 이상 있으신 분들도 계시죠. 혹은 사업장도 있으시고요. 3.3% 소득도 있으시고, 혹은 사업자 등록이 돼 있는데 근로소득도 직장도 다니시는 분들, 그 다음에 직장을 다니시면서 프리랜서로서 3.3% 소득이 있으신 분들, 여러 가지 경우들이 있으십니다. 근데 그 여러 가지 경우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어서 가장 포괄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가정은 사업소득이 있으시고요. 여기에는 사업자 등록을 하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사업소득도 물론 사업소득이지만 3.3% 원천 징수하는 사업소득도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업소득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근로소득도 있으신 분을 가정으로 하고 간편장부를 이용해서 신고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거예요. 따라서 만약에 본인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근로소득이 없고 그냥 사업소득만 있다 그러시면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근로소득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다 무시하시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근로소득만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안 되고요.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 신고 영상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간편장부를 이용해서 신고하는 흐름은 이렇게 돼요. 일단 먼저 사업소득에 대해서 소득 금액을 먼저 산출하고요. 그 다음에 근로소득에 대해서 근로소득 금액을 산출한 다음에 이렇게 소득을 확정 지어 놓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득공제, 그 다음에 세액공제 항목들을 입력한 후에 그리고 나서 이제 신고서 제출을 하게 되죠. 이게 신고서 제출하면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납부 역시도 기한 내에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방소득세 신고도 잊지 말고 하셔야 되죠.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사업소득 금액을 구할 때 이 매출하고 필요경비는 이미 간편장부가 작성이 돼 있으셔야 돼요. 혹시 아직 간편장부를 작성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간편장부를 먼저 작성하시고 그리고 나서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홈택스로 들어왔고요. 홈택스에서 보시면 제일 위에 세금 신고 탭 중에서 여기 종합소득세에서 일반 신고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에서 뭐 신고도움 자료 조회나 뭐 이런 데 보시면 뭐 참고할 만한 중간예납 고지세액 조회나 참고할 만한 것들이 있으니까 뭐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조회를 해 보시고요. 그렇게 들어오시면 종합소득세 신고 메인 화면이죠. 그 중에서 왼쪽에 탭 중에 일반 신고에 정기신고로 들어갈 건데, 그러기 전에 항상 신고를 하시기 전에는 요 신고 도움 서비스를 한 번씩 보셔야 돼요. 신고 도움 서비스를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기본 사항부터 뭐 유의할 사항 안내 자료까지 있으니까 한 번씩 들어가서 참조를 해 보시고요. 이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모두 체험 납부 이렇게 신고 안내 유형이 돼 있는데, 기장 의무를 보면 간편장부 대상자이면서 단순경비율 대상자죠. 이런 경우도 간편장부로 신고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고 안내 자료를 들어오시면 내 그 수익 금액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수익 금액 나와 있으니까 요건 참고 삼아서 적어 두시고요. 그리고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이 밑에 보시면 단일이 됐던 복수가 됐던 여기에 공표가 돼 있을 텐데, 여기는 지금 없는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근로소득이 있으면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오시면 참고자료가 있는데 요것도 메모를 좀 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에 보시면 중간예납세액이나 원천징수세액, 그리고 국민연금 보험료, 그리고 연금계좌 세액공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요게 나중에 그 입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메모를 해 두셔도 되고 신고서상에서 요 신고도움 서비스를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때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밑으로 내려보시면 가산세 적용을 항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다 0건 0원이고요. 그 다음에 뭐 무신고 또는 무기장 가산세 대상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표시가 없는데, 여기에 표시가 돼 있는 대상은 가산세 대상이기 때문에 그 가산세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기 0원이 아니라 금액이 표시되어 있으면 그 금액을 가산세 명세서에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밖으로 나와가지고요. 여기 메인 화면에 이제 정기신고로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제 기본정보 입력 화면 나오고요. 제일 먼저는 주민등록번호 옆에 조회를 누르셔가지고 그 다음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팝업이 뜨면서 내 소득 종류 찾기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사업소득에다가 근로소득이 함께 있는 경우를 가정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두 가지의 체크가 돼 있을 거고요. 근로소득이 없으시다 그러면 여기 체크가 없겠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사업소득에 대한 내용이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신 다음에 적용하기로 나오시면 그 사업소득이 여기 명세에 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떠 있게 일부러 해 놓은 건데 여기 이렇게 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조회되지 않는 게 있다 그러면 여기 사업장 명세 추가로 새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간편장부 대상자 그리고 신고 유형은 지금 우리 간편장부로 하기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간편장부로 선택하고 여기에 등록하기를 하면 사업장 명세가 여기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뜨게 되는데, 이렇게 뜨게 되면 위에 보시면 여기 수정할 수 없는 곳에 이렇게 간편장부가 표시가 돼요. 신고 유형이. 그리고 기장 의무는 간편장부 대상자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래 여기에 그 팝업창에서 적용하기 했을 때 여기 이렇게 떠야 되거든요. 이렇게 떠 있는 분들은 이 떠 있는 데를 체크하신 다음에 선택 내용을 수정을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 간편장부 대상자 그리고 간편장부를 선택을 해주셔야 나오시면 여기 위에 이렇게 간편장부하고 간편장부 대상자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를 하고 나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이제 총 수익금액 및 필요경비 계산 명세서인데, 그래서 지금은 전체 흐름 중에 여기 지금 사업소득금액 여기를 확정하는 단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게 장부, 그러니까 간편장부죠. 그래서 간편장부 작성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요게 간편장부의 제일 앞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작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간편장부를 작성하는 거죠. 제일 처음에 매출액부터 작성을 해야 되는데, 요 부분은 아까 신고도움 서비스 거기를 보시면 여기 수익금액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입력을 하고 그러면 위에 수익금액 합계 이렇게 표시가 되죠. 각 화면마다 위에 보시면 신고도움 서비스가 있으니까 바로바로 여기서 조회는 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매출 원가인데요. 요거는 도소매업이나 제조업이나 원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 원가가 없으신 분들은 아래 일반 관리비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항목들을 입력하는 게 이게 지금 그 간편장부의 가장 앞장에 있는 서식이죠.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간편장부를 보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등록하기를 누르시면 제일 위에 보시면 수익금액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입력한 필요경비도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혹시 업종이 하나 더 있으시거나 아니면 사업장이 두 개 이상이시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한 줄이 아니라 두 줄, 세 줄이 이렇게 떠 있거든요. 그러면 각 사업장마다 별도의 간편장부를 작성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지금 체크를 하시고 선택 내용 수정을 눌러가지고 각각 새로 밑에서 작성을 하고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사업장마다 별도로 수익금액과 필요경비가 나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하나 주의하실 게 있는데 여기 지금 기부금이 있잖아요. 그래서 기부금을 필요경비로 넣으시는 분이 혹시 있으시다면 여기엔 지금 기부금이 없는데 여기에 기부금을 입력하시기 전에 이 기부금을 안 넣은 상태에서 다른 필요경비만 넣어가지고 소득금액을 계산한 다음에 거기에서 한도 계산을 한번 하셔야 돼요. 그래서 법정기부금이냐 지정기부금이냐에 따라서 한도가 다른데 그 한도 안에서 다시 여기에서 기부금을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가서 기부금 조정명세서도 기입을 하셔야 되고요. 이 기부금에 대한 내용은 제가 저번 시간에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기부금을 입력하시는 분들은 조금 찾아보시고 이해를 하신 다음에 입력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셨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위에 보시면 총수익 금액과 아까 필요경비였는데 그 여기죠. 전화면 여기서 요 필요경비를 수익금액에서 뺐을 때 그 소득금액을 여기서 표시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에 보시면 뭐 수익금액에서 제외하거나 이렇게 세무 조정을 해야 되는 그 문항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대부분 건드리실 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필요경비에 산입이 됐는데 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제외할 금액에서 제외를 해야 된다 그러면 여기서 제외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사업소득에 대한 원천징수세액이 있다 그러면 요건 이제 3.3% 원천징수하는 사업소득을 보통 의미하죠. 거기서 원천징수세액이 있다 그러면 여기 원천징수세액을 클릭하셔가지고 요렇게 팝업이 뜨면 여기에 체크를 하셔가지고 적용하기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나오니까 그렇게 원천징수는 적용하시면 되고요. 이제부터는 이제 근로소득에 대해서 확정을 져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근로소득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떠 있죠. 소득의 지급자부터 뭐 소득 금액까지 이렇게 떠 있으니까 요거를 보시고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가셔도 되고, 요게 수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서 수정을 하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이게 수정하실 필요는 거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사업소득과 근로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 금액이 이제 확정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부동산 임대 외 사업소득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근로소득 금액 이렇게 확정이 됐고요. 그래서 요거를 확인을 하시고 이 화면에서는 이월결손금을 하시는 건데 이 밑에 보시면 이월결손금 명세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월결손금은 만약에 지금 결손이 났다 그러면 여기서 등록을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넘어온 결손금이 있다 그러면 그것까지 여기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이월결손금 넘어온 거를 여기에서 그거를 사용해서 공제를 했다 그러면 그 내역도 여기에 적어 주시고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이월결손금은 그렇게 관리를 하시면 돼요. 이월결손금 내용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조금 구체적으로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여기서는 요 정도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가면 결손금 소급공제세액 환급 신청서인데요. 이거는 뭐 별도로 설명을 안 드릴게요. 이거는 만약에 올해 결손금이 난 게 있다 그러면 작년에 냈던 세금에서 환급을 신청할 수 있는 건데 그건 뭐 거의 해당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테니까 일단 요거는 설명을 생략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소득공제 명세서 작성이에요. 자, 지금까지 한 거는 여기 사업소득 금액을 확정했고요. 그 다음에 근로소득 금액까지 확정을 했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마이너스로 공제를 계속 해줘야 되는 것들이라 여기 소득공제부터 공제를 시작하는 거죠. 소득공제의 제일 첫 번째는 인적공제가 먼저 들어갑니다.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인적공제 대상자가 있다면 여기에서 추가 입력으로 넣으시면 되는데 여기 추가 입력을 누르면 위에 이렇게 항목이 떠요. 그럼 여기다가 기입을 하시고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인적공제를 입력할 때는 요 고령자 공제나 아니면 부녀자 공제, 한부모 가족, 장애인 해당하시면 꼭 잊지 말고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혹은 근로소득으로 연말정산을 하셨다 그러면 연말정산에서 있었던 공제 항목들을 여기서 불러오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전년도에 인적공제 했던 게 있다 그러면 전년도 인적공제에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한번 더 해야겠죠. 그동안 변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보시고 그 명단이 떠 있으면 각각 명단마다 선택 내용 수정을 눌러 가지고 수정을 해 주시면 되고요. 수정이 없다 그러면 그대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아래를 내리시면 그 소득공제 항목별 나와 있어요. 제일 처음에는 국민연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요거는 국민연금은 보통 여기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그냥 쓰시면 되는데 혹시 표시가 안 돼 있거나 아니면 금액이 이상하다 그러면 국민연금 보험료 불러오기나 위에 신고도움 서비스를 들어가셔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뭐 이렇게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가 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입력을 하면 여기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오시면 뭐 우리가 익히 들었던 것들 중에 뭐가 있냐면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사용에 대한 소득공제가 있죠. 이거는 지금 근로소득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입력이 가능한 거고, 근로소득이 없다 그러면 여기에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를 들어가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조회를 하신 다음에 이렇게 적용하기를 누르시면 여기에 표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당되시는 소득공제 항목이 있다 그러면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어려우시면 여기 도움말들을 들어가셔가지고 설명을 한 번씩 읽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소득공제까지는 끝나게 되고요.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넘어갈 때 이런 것들이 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아까 국민연금 입력했는데 국민연금 외에도 다른 인적공제와 소득공제를 가지고도 지금 종합소득금액 574만 원보다 많을 수 있으니까 굳이 국민연금을 다 공제를 받지 말라는 소리예요. 왜냐하면 소득공제를 여기서 받게 되면 향후에 연금 수령을 할 때 과세 대상이 되는 거죠. 여기서 소득공제를 안 받으면 과세 대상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다른 것들이 있는데 소득공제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친절하게 안내를 하고 있으니까 이 안내창이 뜬다 그러면 국민연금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부족한 금액만 입력하는 걸로 고쳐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쳐주시고 이제 다음으로 이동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부금 내역인데요. 기부금 내역은 여기서 일단 구체적으로 설명은 안 할게요. 그러니까 기부금 같은 경우에는 그게 세액공제가 됐던 아니면 필요경비에 넣었던 기부금 명세서를 작성해 주셔야 되니까 그거는 주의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액 감면 부분인데요. 여기는 대부분 여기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 어쩌고 이렇게 100번, 101번, 102번이 많이 해당되실 거고 관심도 있으실 텐데, 이 세액 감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긴 너무 길고요. 최대한 찾아보셔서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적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감면 대상을 판단하는 것도 어렵고, 그리고 감면을 일단 50%, 100% 이렇게 받게 되면 잘못 받았을 경우에 나중에 배보다 배꼽이 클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신중하게 항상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액공제 신청서인데요. 여기는 거의 해당되시는 부분이 없을 거고, 아래쪽에 전자신고 세액공제 2만원만 아마 해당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리고 넘어가면 이제 세액감면 공제 준비금 명세서인데, 윗부분에서는 그렇게 해당되시는 부분들이 없고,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중소기업 취업자 소득세 감면 같은 경우 해당이 되실 수도 있고, 그리고서는 그렇게 크게 해당이 많으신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이제부터 이제 아래 세액공제 명세서죠. 세액공제 명세서 같은 경우에는 익히 많이들 알고 계세요. 특히나 근로소득이 있어서 연말정산을 해보신 분들은 여기가 대부분 연말정산에서 들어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좀 익숙하실 텐데, 일단 인적공제에서 자녀 같은 경우 입력이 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에 자녀세액 기본공제가 기본으로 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걸 확인하시고요. 연금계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아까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가장 나중에 입력을 해야 되니까 일단 뒤에 것들부터 입력을 하고 올게요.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나 의료비, 교육비 이런 것들을 입력하는데, 이런 것들은 연말정산 간소화 불러오기 들어가셔가지고 요렇게 불러오신 다음에 계산하기 하고 적용하기를 눌러 눌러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적용이 될 거예요. 뒤에. 그 다음에 뭐 보험료 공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적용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건 여기 표준세액 공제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특별세액 공제하고 표준세액 공제를 비교해 가지고 큰 쪽을 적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도움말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안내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특별소득공제, 특별세액공제, 그 다음에 월세세액공제를 합쳐서 이게 표준세액공제보다 많다 그러면 표준세액공제는 0으로 하시고 이것들을 받으시면 되고요. 이게 표준세액공제보다 적다 그러면 표준세액을 적용하고 나머지를 적용 안 하시면 됩니다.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 표준세액공제는 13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면 조특법상의 세액공제인데 여기에 뭐 주택자금 차입금에 대한 이자 상환액이 있다거나 아니면 월세세액공제가 있다거나 이렇게 되면 여기에 입력을 하고 넘어오시면 됩니다. 아래에 있는 준비금 명세서는 아마 해당이 없으실 거고요. 그러면 저장 후 다음 이동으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일단 기납부세액 명세서가 나와요. 만약에 3.3% 원천징수 당한 사업소득이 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원천징수세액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여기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시고 저장 후 다음으로 넘어가면 가산세 명세서인데 가산세가 있다 그러면 이 화면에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가산세 입력할 게 없으니까 여기는 생략하고 넘어갈게요. 그러고 나면 이제 마지막 화면이죠. 이렇게 신고를 했더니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금액이 떴다 그러면 밑에 환급 계좌가 뜰 거고요. 요건 이제 환급이니까 그러면 환급 계좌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 여기 플러스 금액이다 그러면 납부세액이니까 이 금액은 납부를 하시면 돼요. 혹시 이 금액이 어떻게 나왔는지를 궁금하면 여기 펼치기를 누르셔가지고 세액 계산이 어떻게 된 건지를 살펴보시고요. 그러고 나서 제출화면 이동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출하기까지 누르시게 되면 이제 접수증을 확인하세요. 그래서 접수 결과가 정상으로 나와 있으면 이제 정상으로 신고가 완료된 겁니다. 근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신고만 끝내면 안 되죠. 만약에 납부할 세액이 있다 그러면 여기서 납부하기거나 아니면 납부서를 출력해 가지고 납부를 꼭 기한 내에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신고내역 조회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신고내역 조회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서 오늘 신고한 거를 조회하게 되면 밑에 이렇게 조회한 내역이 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지방소득세 빨간 버튼으로 신고 이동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로 들어가셔가지고 지방소득세도 꼭 신고를 해 주셔야 됩니다. 물론 납부도 하셔야 되고요. 여기로 들어가 보시면 이 지방소득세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화면도 몇 개 안 되고 숫자도 웬만한 건 다 기입이 돼 있으니까 확인만 하시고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 반드시 잊지는 마셔야 돼요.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신고를 다 하셨다 그러면 이 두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납부해야 된다는 것과 그리고 지방소득세도 신고 납부를 하셔야 된다는 것.